암 치료 방법 중에 어, 비타민C 메가요법이라고 우리 많은 환자분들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비타민C 메가요법은 어, 고용량 비타민C를 가지고 예, 암세포를 죽이는 그런 치료법이에요. 근데 이것을 받는 분들이 와서 어, 종종 질문을 해요. 이 비타민C 메가요법을 항암을 할 때나 방사선 할 때 같이 해도 되는지 아니면 해서는 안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하시거든요. 우리가 항암제나 방사선을 할 때는 실제적으로 항암제나 방사선이 암세포를 바로 죽이는 게 아니에요. 항암제나 방사선은 우리 몸 안에 세포 안에서 안에 있는 산소를 이용을 해서 산화물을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이 산화물이 세포를 파괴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화물을 만들어서 파괴를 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비타민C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항산화제예요. 산화물을 없애는 거죠. 그래서 어, 비타민C 고용량으로 주었을 때는 우리가 산화물을 만들어 가지고 항암이나 방사선 효과를 내야 하는 판에 항산화제를 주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결과적으로는 어, 산화물의 효과를 많이 못 낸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피하는 게 좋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논문 중에 이런 논문들이 있습니다. 일부에 비타민C가 암세포 안에서는 과산화수소를 만들어 가지고 암세포를 죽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C 단독으로 고용량 쓸 때는 바로 그 과산화수소를 만드는 그 효과 때문에 고용량을 쓰거든요. 그런데 이 효과가 항암이나 방사선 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 효과가 난다고 하실 주장하는 분들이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어, 한 부류에서는 같이 쓰면 안 된다. 또 한 부류에서는 같이 써도 된다. 이게 상당히 어, 대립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지금 정설이 되는지는 어, 좀 알기 어려워요. 그렇지만 만약에 항암이나 우리가 방사선을 항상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정해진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우리 몸에 어떤 상당히 피해를 입혀가면서 손상을 주어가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혹시 비타민씨가 도움이 될지 아니면 방해가 될지 모르지만 항암이나 방사선에 어떤 지장을 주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생각은 항암이나 방사선 할 때는 어, 비타민씨를 좀 쉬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이제 환자분들 또 이 질문을 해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내일부터 항암이나 방사선에 들어간다. 그럼 오늘, 오늘은 비타민씨를 줘도 되는지 안 줘도 되는지. 근데 비타민씨는 우리 몸 안에 들어왔을 때 반감기가 여덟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덟 시간이 지나면 거의 대부분 몸 밖으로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그 전날까지는 줘도 된다고 봐요. 그 다음날 항암 방사선 할 때 큰 지장은 없어요. 자, 그러면, 그럼 항암 방사선 나온 후에 언제부터 그럼 다시 줘도 되겠나? 보통 항암제는 반감기가 이틀에서 삼 일 정도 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틀이나 삼 일 지나서부터는 비타민씨를 써도 되죠. 그리고 그, 그 다음 항암하기 전날까지는 사용을 해도 되지 않겠나. 근데 방사선은 조금 틀리죠. 방사선은 보통, 어, 주 오 일간 달아서 합니다. 그것도 주말에 이렇게 쉬었다가 또 오 일간 하고 이런 프로세스를 하거든요. 그렇다면, 어, 하는 동안 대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는데 이 동안에는 비타민씨를, 어, 투여를 하지 말고, 방사선은, 어, 그때 효과가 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오 일간 하고 난 후에 그 다음 날은, 어, 비타민씨를 투여해도, 어, 되리라고 봐요. 그래서 항암제는 보통 항암제나 방사선 전날까지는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항암제는 항암 끝나고 나서 한 삼 일 후에, 그 다음에 방사선은 한 다음 날은 괜찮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 환자분들 참고로 하셔가지고, 어, 치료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